오늘은 어깨 진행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풀어주고 개인적으로 seated 벤치를 선호하는 이유는 standing이나 seated는 몸이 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코어가 많이 들어갑니다. 중심을 잡기 위해. Free 벤치를 쓰자니 흉부에 회전이 들어가질 않고 어깨의 기능은 회전이니까 흉부에 회전도 들어가면서 요추에서 딱 끝나는 seated 벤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불필요한 코어 사용도 억제할 수 있는. 본격적으로 세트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 후. 아, 두 개밖에 안 돼. 체중을 20kg 빼다 보니까 야, 진짜 힘이 다 빠졌네요. 에휴. 그래도 무게 한번 쳤으니까 나머지는 이제 4에서 6회 반복으로 3세트 진행하고 머신으로 넘어가죠. 오, 후, 아, 아, 오, 오, 어깨가 터질 것 같네요. 오, 와, 오.
뭐야? 이쪽은 10을 안 뺐네? <laughs> 내가 뺀 거 뺐나? 기억이 안 나네. 뭐 왼쪽 어깨가 더 커지겠네요. 오케이. 5에서 6회 반복. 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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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더는 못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더는 못해, 더는 못해. 어이구. 오케이. 오. 해머 머신으로 넘어가죠. 아이고, 빡세다. 이번에도 shoulder press machine이고, 대충 귀찮으니까 20kg를 다 끼워버립시다. 히히. 어휴, 무게 끼는 게 더 빡세네. <laughs> 가자. 가자. 두 개밖에 안 되네. 아이고, 미치겠다.
체중이 20kg가 넘게 빠지니까 힘을 다 잃었어요. 저는 어깨 운동은 심플하게 이렇게 두 가지만 합니다. Smith machine shoulder press, 그 다음에 machine shoulder press. 사레레라든지 bent over라든지 이런 덤벨류 운동은 개인적으로 좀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또 왜인지는 물어보면 또 설명하기가 복잡해지니까. 두 번째 세트 가봅시다. 오, 오, 오. 마지막 세트는 5에서 6회 반복으로 가보도록 하죠. 무게 뺍시다. 아이고. 오늘은 어깨 펌핑이 좀 별로네. 그죠? 아이고, 어제 너무 안 먹었나? 유독 어깨 하는 날은 체력 소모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유독. 아이고. 좋아, 막세 가봅시다. 어? 오, 와, 와, 오. 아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어깨 운동 마무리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레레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덤벨이 없으니까 원판으로.
아, 역시 저랑은 좀 안 맞네요. 뭔가 어깨를 좀 쓰다 마는 느낌이랄까. 네, 아무튼 들어가 보겠습니다.